자, 수학익힘 십 쪽 십일 쪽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세 번째 시간. 자, 일 번 수모형을 보고 곱셈식으로 계산하기. 자, 지금 같은 수모형이 총 몇 개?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어요. 자, 곱하기 삼. 자, 그 다음 수모형 보면 백짜리가 두 개, 이백. 그 다음 십짜리 다섯 개, 이백오십. 그 다음 일짜리가 세 개, 이백오십삼. 자, 이렇게 되고 세로식으로 만들어서 풀겠습니다. 이백오십삼 곱하기 삼은 자, 삼백삼십구. 그 다음 오십 곱하기 삼, 백오십. 그 다음에 이백 곱하기 삼, 육백. 자, 그래서 더해주면 어, 이대로 바로 쓸까요? 구, 오, 칠. 그래서 칠백오십구가 정답이다. 자, 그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 써서 계산하기. 자, 우리 하는 방법 그대로 하면 됩니다. 이, 사, 팔. 그쵸? 그 다음 이십 곱하기 사, 팔십. 그쵸? 그 다음 오백 곱하기 사, 자, 이십에다가 영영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옆에 거, 아, 일단 정답부터 팔, 팔, 영, 이, 이천팔십팔. 자, 이렇게 되네요. 자, 그리고 요거 어떻게 나온 거야? 이 곱하기 사에서 나왔고, 얘는 이십 곱하기 사에서 나왔고, 얘는 오백 곱하기 사에서 나왔고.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림하기. 음, 우리 팔백칠십일을 구백이라고 어림할까요? 자, 그리고 이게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네, 그치? 그럼 곱하기 팔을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어림하면 음, 구백 곱하기 팔을 해서 구팔 칠십이인데 영이 두 개 있죠? 그래서 영영 칠천이백이라고 어림할 수 있고요. 자, 정확하게 계산하면 팔백칠십일을 몇 번? 여덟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 세로식으로 합시다. 자, 팔백칠십일 곱하기 팔은 자, 일 곱하기 팔, 팔. 다음 칠, 팔, 오십육인데 칠십 곱하기 팔이니까 오백육십이 되겠죠. 자, 다음 팔 곱하기 팔, 육십사인데 영이 두 개가 더 붙어야죠. 팔백 곱하기 팔이니까. 자, 그래서 해주면 팔에 육에 구에 육, 육천구백육십팔. 그래서 정답이 육천구백육십팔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자, 보기와 같이 계산하기. 음, 어렵게 계산하기. 자, 그대로 일단 가볼게요. 일 곱하기 육은 육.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다음 사, 육에 이십사니까 사는 여기다 쓰고 이는 올려주고, 그 다음 칠, 육에 사십이. 자, 여기 근데 이랑 이 만나서 사. 그 다음 사 그대로 내려서 요렇게 사천사백사십육 이렇게 되고요. 자, 육에 이십사에 사십이에, 그쵸? 자, 그 다음 오백칠십 곱하기 팔, 십의 자리, 아, 일의 자리는 없어요. 그대로 영. 그쵸? 그 다음 이거 칠, 팔에 오십육인데 요렇게 오에 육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 오백 곱하기 팔 사천이죠. 그쵸? 그러면 여기 사, 그리고 영이니까 영이랑 오 만나서 오, 그리고 이렇게. 자, 어, 확실히 조금 더 머리를 써야 되죠. 음, 선생님은 항상 요 방법 좋다. 자, 그 다음 승객이 한 번에 삼백사십일 명씩 탈 수 있는 열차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하루에 일곱 번 운행한다. 매일 열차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수 있는 승객은 몇 명인가? 자, 그러면 이런 열차 삼백사십일 명씩 타는 열차가 일곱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이만큼 되겠죠? 그쵸? 그래서 곱해줘야겠지. 삼백사십일 곱하기 칠. 자, 세로식 삼백사십일 곱하기 칠을 하면, 자, 일 곱하기 칠은 그대로 칠. 사십 곱하기 칠이니까 이백팔십이죠. 그 다음에 삼백 곱하기 칠은 이천백이지. 그치? 자, 그래서 더해주면 칠, 팔, 삼, 이. 그래서 정답이 이천삼백팔십칠이고, 어, 단위는 사람 수니까 이천삼백팔십칠 명. 음, 이렇게 되겠다. 자, 깜짝문제. 음, 깜짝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사에서 뭘 뺐는데 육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팔을 빼줘야겠지. 그치? 그래서 십을 넘겨주고, 그치? 그래서 요렇게 이거 일 해서, 그 다음에 음, 일에서 팔 빼면 칠이 모자라죠. 그쵸? 그래서 십일을 가져와서, 어, 십일을 가져와서 하면 삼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하나를 또 빼줬으니까 처음에는 삼이어야겠죠. 그쵸? 그래서 삼에서 이제 이로 바꿔가지고 이거, 어, 이렇게 받아내림으로 풀었겠죠. 자, 다음 나눗셈식. 사십팔 나누기 육은 육, 팔, 사십팔이니까, 그쵸? 그 다음 칠, 오, 삼십오. 이것도 마찬가지. 음, 팔, 육에 사십팔, 그 다음에 오, 칠에 삼십오. 자, 요렇게.
자, 육 번 알맞은 곱셈식을 써넣어 슬기가 모은 돈은 모두 얼마냐? 책을 사려고 하루에 오백오십 원씩 육 일 모았어. 자, 그럼 식 쓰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어, 곱셈식을 써넣어. 어, 오백오십 원씩 육 일 모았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세로식으로 풀어보면 오백오십 곱하기 육. 자, 일의 자리는 없고요. 자, 삼백. 오십 곱하기 육, 삼백. 자, 요거는 오백 곱하기 육, 삼천. 자, 그래서 영, 영, 삼, 삼, 삼천삼백 원. 이렇게 해서, 어, 삼천삼백 원 모았어. 음, 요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학익힘 십 쪽, 십일 쪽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구해보기 세 번째 시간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